책을 통해 더 위대한 우리 자신을 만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재우의서재 한재우입니다. 오늘은 닐 도널드 월시의 신과 나눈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혼을 거듭하고 부양할 아이들이 많이 있고 실직을 해서 빈털터리가 된 닐 도널드 월시는 혼자서 막막할 때마다 편지를 쓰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흔히 넋두리 하는 셈이죠. 그런데 어느 날 너무너무 인생이 힘들어서 자신이 쓰는 그 편지를 신에게 써봅니다. 항의하는 편지인데요. 그렇게 신에게 자신의 현실에 대한 불만을 마구 털어놓는 편지를 쓰는 순간 어떤 힘에 이끌려 그에 대한 대답 역시 써나가게 됩니다. 닐 도널드 월시는 이것을 신이 해준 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글을 엮어나가요. 이렇게 새벽 4시 반에 신에게 항의하는 글을 쓰고 그에 대한 답을 옮겨 적은 지 3년. 그의 편지가 신과 나눈 이야기라는 책으로 묶여 나왔습니다. 이런 식의 집필 방법을 자동기술법, auto-writing이라고 합니다. 의식이 아니라 무의식에 몸을 맡기고선 글을 통해 나오는 글들을 그냥 써내려가는 것이죠. 유명한 베스트셀러 작가 리처드 바크, 갈매기의 꿈과 환상으로 유명한데요. 그 리처드 바크도 이런 자동기술법을 통해서 작품을 씁니다. 또 교회에서 흔히 있는 방언, 시인들이 영감을 받아 쓰는 시들, 그리고 비틀즈의 Yesterday처럼 어디선가 들린 소리를 그냥 옮겨 적는 일들. 이런 것들이 본질적인 맥락에서는 자동기술법과 다르지 않아요. 이 책에 담긴 내용이 정말 신의 소리냐? 그건 나중에 생각해 보도록 하고요. 우선 내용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92년 봄, 내가 기억하기로는 부활절 무렵이었던 것 같다. 내 인생에서 아주 기이한 일이 일어났다. 신이 여러분과 이야기하기 시작한 것이다. 사연을 설명하자면 이렇다. 그 무렵 나는 가정생활 면에서도 직업상으로도 그리고 정서 면에서도 몹시 불행했다. 나는 오래전부터 내 생각을 편지 형식으로 적는 습관을 갖고 있었기에 이날도 친숙한 노란색 종이철을 집어들어 감정을 쏟아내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전과는 달리 나를 괴롭히는 사람에게 편지를 쓸 게 아니라 내 모든 고통의 원천, 그 최대 원흉과 직접 맞붙어 보기로 했다. 나는 신에게 편지를 쓰기로 마음먹었다.
그건 원망스러운 마음으로 마구 퍼부어댄 편지요, 혼란과 비틀린 심사와 비난으로 가득한 편지였다. 또한 그것은 한 무더기의 분노 어린 질문들이었다. 왜 내 인생은 순탄하게 굴러가지 않는 겁니까? 필요한 만큼의 돈을 만져보는 일 같은 건 내 평생 한 번도 없을 거란 말입니까? 대체 내가 무슨 짓을 했기에 늘 이렇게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야 한단 말입니까? 그런데 내가 그 누구도 대답해 줄 수 없는 쓰디쓴 이 마지막 질문을 휘갈기고 나서 펜을 내던지려 했을 때 놀랍게도 보이지 않는 어떤 힘에 단단히 붙잡히기라도 한 것처럼 내 손은 종이 위에 그대로 놓여 있었다. 그러더니 갑자기 펜이 저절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뭔가 더 써야겠다는 생각이 전혀 없었음에도 어떤 생각이 저절로 흘러나오고 있었다. 그래서 나는 그 흐름을 따르기로 했다. 그렇게 흘러나온 문장은 이런 것이었다. 너는 이 질문에 대답받기를 참으로 원하느냐? 아니면 그냥 푸념을 늘어놓고 있는 것이냐? 나는 놀라서 움찔했다. 잠시 후 내 마음속에 한 가지 대답이 떠올랐고 나는 그것도 글로 적었다. 양쪽 다입니다. 나는 분명 푸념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있다면 죽는 한이 있어도 꼭 듣고 싶습니다. 그러자 이런 글이 쓰여졌다. 너는 온갖 것들에 대해서 죽는 한이 있어도 라고 하는구나. 하지만 기왕이면 살아서 꼭이라고 하는 게 더 멋지지 않느냐? 그래서 나는 물었다. 그게 무슨 뜻인가요? 그렇다. 미처 깨닫기도 전에 나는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었던 것이다. 게다가 나는 글을 쓰는 게 아니라 받아쓰기를 하고 있었다. 그 받아쓰기는 3년간 계속되었는데 나는 그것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 당시에는 전혀 알지 못했다. 내가 종이에 적고 있던 질문들에 대한 대답들은 질문을 완전히 다 적고 나서 나 자신의 생각들을 떨쳐버리기 전에는 절대 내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았다. 내가 받아 적는 속도보다 훨씬 더 빨리 대답이 나오는 바람에 그걸 쫓아가려고 마구 휘갈겨 쓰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는 일도 자주 있었다. 자, 이제 내가 아주 오랫동안 궁금하게 여겨왔던 한 가지 의문, 즉, 신은 누구에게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라는 의문에서 시작해서 신과의 대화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자. 내가 이 질문을 던졌을 때 받은 대답은 이러했다.
나는 모두에게 말하고 언제나 말한다. 문제는 내가 누구한테 말하는가가 아니라 누가 내 말을 귀담아 듣는가이다. 먼저 말한다를 교류한다, communicate로 바꾸어 보자. 뒤에 것이 훨씬 낫고 훨씬 충실하며 더 정확한 말이다. 나는 말만으로 교류하지 않는다. 사실 내가 말로 교류하는 일은 거의 없다. 내가 가장 자주 쓰는 교류 형식은 느낌이다. 느낌은 영혼의 언어다. 만일 내가 어떤 것을 놓고 무엇이 자신에게 참인지 알고자 한다면 내가 그것을 어떻게 느끼는지 살펴보라. 느낌이란 건 알아차리기 어려울 때가 많다. 받아들이기가 훨씬 더 어려운 경우도 자주 있고. 그러나 네 가장 내밀한 느낌 속에 감춰진 것이야말로 너의 가장 고귀한 진실이다. 나는 생각으로도 교류한다. 생각과 느낌은 동시에 일어날 수도 있지만 같은 것은 아니다. 생각으로 교류할 때 나는 영상을 자주 사용한다. 그 때문에 교류 도구란 면에서 생각은 단순한 말보다 효과가 크다. 느낌과 생각 외에 나는 체험이라는 전달수단을 사용하기도 한다. 체험은 참으로 위대한 전달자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느낌도 생각도 체험도 모조리 실패할 때 나는 말을 쓴다. 사실 말은 가장 비효율적인 전달자다. 말은 너무나 빈번하게 잘못된 해석이나 오해를 낳곤 한다. 너희가 뭔가를 이해하고자 할 때 말의 도움을 받을 수는 있다. 하지만 너희에게 앎을 주는 것은 체험이다. 물론 너희가 체험할 수 없는 것들도 있다. 그래서 나는 너희에게 앎의 다른 도구들도 주었다. 느낌과 생각이라는 도구들 말이다. 그런데 여기서 최고의 역설은 너희가 신의 말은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면서도 체험은 아주 하찮게 여긴다는 점이다. 사실 너희는 체험을 너무나 하찮게 여기고 있어서 체험한 신이 말로 들은 신과 다를 때 아무 생각 없이 체험을 버리고 말을 간직한다. 마땅히 그 반대가 되어야 하는데도 말이다. 자, 이런 것들이 내 교류 도구들이다. 하지만 이것들이 그 자체로 교류하는 방법은 아니다. 모든 느낌과 모든 생각과 모든 체험과 모든 말이 다 나에게서 나오는 건 아니기에 말이다. 신에게서 나온 메시지와 다른 출처에서 나온 자료의 차이를 알기란 쉽지 않다. 그럴 때 다음과 같은 기본 원칙을 적용해보면 문제가 간단히 풀린다.
너희의 가장 고귀한 생각, 가장 명확한 말, 가장 강렬한 느낌은 항상 내 것이다. 그보다 덜한 모든 건 다른 출처에서 온 것이다. 가장 고귀한 생각이란 예외 없이 기쁨이 담겨 있는 생각이며, 가장 명확한 말이란 진리를 담고 있는 말이며, 가장 강렬한 느낌이란 너희가 사랑이라 부르는 바로 그 느낌이다. 기쁨과 진리와 사랑. 이 셋은 서로 뒤바뀔 수 있으며 하나는 언제나 다른 것들을 가져다 준다. 그것들이 어떤 순서로 놓여 있는가는 하등 중요하지 않다. 이 지침들을 가지고 어떤 메시지가 내 것이고 어떤 것이 다른 출처에서 온 것인지 결정하고 나면 남은 단 한 가지의 문제는 내 메시지에 주의를 기울이는가 아닌가 뿐이다. 너희는 내 메시지를 대부분 그냥 흘려버린다. 어떤 메시지들은 너무 훌륭해서 진짜 같아 보이지 않고 또 어떤 메시지들은 너무 어려워 따를 수 없을 것 같다는 이유로 너희는 내 메시지를 대부분 흘려보낸다. 많은 메시지들은 단순히 잘못 이해되고 있고 그리고 대다수 메시지들은 그냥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내 메시지의 가장 강렬한 전달자는 체험이다. 하지만 너희는 체험을 무시하며 특히 체험을 가장 무시한다. 너희가 어떤 체험을 되풀이해서 거듭 거듭 겪게 되는 것은 체험에 귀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내 목적은 방해받지 않을 것이고 내 의지는 무시당하지 않을 것이기에 너희는 늦든 빠르든 결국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는 물었다. 이런 교류가 신에게서 왔다는 걸 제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것이 제 멋대로의 상상이 아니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그러자 이렇게 대답이 들려왔다. 그게 어떻게 다르단 말이냐. 너는 내가 그 어떤 경우에도 그러하듯이 내 상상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쉽게 일할 수 있다는 걸 모르겠는가? 나는 아무 때든 한 가지 혹은 여러 가지 장치를 써서 그 순간의 목표에 정확히 들어맞는 그야말로 딱 부러진 생각이나 말, 느낌 따위를 네게 줄 것이다. 내가 지금까지 자신의 힘만으로 이렇게 명확하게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으니 이 말들이 나한테서 왔음을 알 것이다. 예전에 이미 네가 이 질문들에 대해 이렇게 분명하게 답할 수 있었다면 아마 너는 이것들을 묻지도 않았으리라.
그래서 나는 물었다. 신은 누구와 교류합니까? 특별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또 그렇게 하는 특별한 시기가 있는 겁니까? 그러자 이런 대답이 들려왔다. 모든 사람이 다 특별하고 모든 순간이 다 소중하다. 다른 사람보다 더 특별한 사람, 다른 때보다 더 특별한 때 같은 건 없다. 많은 사람들이 신은 특별한 방법으로 특별한 사람들과만 교류한다고 믿는 쪽을 선택한다. 이런 선택으로 많은 사람들이 내 메시지를 들어야 하는 책임에서 벗어나고 내 메시지를 훨씬 덜 받아들인다. 그래서 나는 물었다. 어떤 사람들, 예컨대 예수 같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당신의 메시지를 더 잘 듣는 것 같은데 그건 왜 그런 겁니까? 그러자 이런 답이 들렸다. 그 사람들은 진실로 들으려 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기꺼이 듣고자 하며 두렵거나 미친 짓 같아 보이거나 완전히 잘못된 것처럼 여겨질 때라도 기꺼이 나와의 교류에 문을 열어놓고자 한다. 네, 이런 식의 대화를 닐 도널드 월시는 신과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그가 가장 궁금했던 질문, 그에게 가장 급한 질문들을 하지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기도로 요청할 때 왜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냐고요. 도대체 어떻게 원해야 우리가 소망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해서 신에게 질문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원할 때 어떤 식으로 마음을 내야 그것을 이룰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평소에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대답일 것 같습니다. 그 부분 나눠드릴게요. 너희는 너희가 청하는 걸 갖지 못할 것이며 너희가 원하는 어떤 것도 가질 수 없다. 너희의 요구 자체가 결핍에 관한 진술이며 무언가를 원한다는 너희의 진술은 정확히 그런 체험, 그러니까 곧 모자람을 너희의 현실에 만들어내는 작용을 할 뿐이다. 그러므로 올바른 기도는 간청의 기도가 아니라 감사의 기도다. 너희가 현실에서 체험하기로 선택한 것에 대해 미리 신에게 감사할 때 사실상 너희는 그것이 실제로 있음을 인정하는 셈이다. 따라서 감사는 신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한 진술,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내가 먼저 대답해주는 하나의 약속이다. 그러므로 결코 간청하지 말라, 감사하라. 그렇다고 해서 감사를 신을 조종하는 도구, 우주를 기만하는 방책으로 써서는 안 된다. 자신에게 거짓말을 할 수는 없는 법이다. 너희의 정신은 너희가 생각하는 것의 진실을 알고 있다.
만일 너희의 지금 현실에서 그것이 존재하지 않음을 너무나 확실히 알면서도 이렇게 저렇게 해주신 것을 신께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면 너희는 신이 너희보다 똑똑하지 못해서 너희에게 그것을 마련해 주리라고 기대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 신은 너희가 진정으로 아는 것을 안다. 그리고 너희가 아는 것은 너희의 현실로 나타나는 것이다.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나는 물었다. 하지만 그렇다면 어떤 것이 존재하지 않다는 사실을 알 때 어떻게 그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자 이런 대답이 들려왔다. 믿음이다. 만일 너희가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갖고 있다면 산도 옮길 것이다. 그것이 있다고 내가 말했기에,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대답해 주리라고 내가 말했기에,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하여 너희가 이름을 댈 수 있는 모든 스승을 통하여 너희가 어떤 것을 선택하든 내 이름으로 선택한다면 그것이 있게 되리라고 내가 너희에게 말했고 또 말해왔기에 너희는 그것이 있음을 알게 되는 것이다. 기도란 있는 그대로에 대한 열렬한 진술이다. 따라서 어떤 기도도 응답 없이 지나가지 않는다. 모든 기도, 모든 생각, 모든 진술, 모든 느낌에는 창조하는 힘이 있다. 그 기도를 얼마나 열렬히 진실하게 지속하는가에 따라, 바로 그 정도에 따라 그것은 너희의 체험 속에서 구체화될 것이다. 기도의 응답이 없었다고 할 때도 실제로는 가장 열렬하게 품고 있는 생각이나 말 혹은 느낌이 작용한다. 하지만 너희가 알아두어야 할 건 생각을 조종하는 것은 언제나 생각 뒤에 있는 근본적인 생각이란 점이다. 여기에 비밀이 있다. 이것을 받침 생각이라고 부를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무언가를 구걸하거나 무언가를 달라고 간청한다면 너희가 선택하는 것을 체험할 가능성은 훨씬 더 낮아진다. 그 모든 구걸과 간청의 배후에 있는 뒷받침 생각, 그 생각들 아래에 있는 생각은 자신은 지금 원하는 걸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런 식의 근본적인 생각, 받침 생각이 너희의 현실로 작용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뒤덮을 수 있는 단 하나의 받침 생각은 무엇을 요구하더라도 신은 틀림없이 들어줄 거라는 믿음을 가진 생각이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믿음을 갖고 있다. 하지만 그 수는 아주 적다.
신이 모든 요구를 언제나 들어주리라고 믿어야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요구 자체가 필요하지 않다는 걸 직관으로 이해할 때 기도하기는 훨씬 수월해진다. 그럴 때 그 기도는 진정 감사의 기도가 된다. 그것은 결코 요구가 아니다. 그것은 있는 그대로에 대한 감사의 진술이다. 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닐 도널드 월시의 신과 나눈 이야기. 이 글의 내용이 신의 소리냐 아니냐, 아니면 작가가 약간 정신 착란 증세가 있는 것 아니냐, 그 여부에 대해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없습니다. 제가 종교학 수업을 듣고 있는데요. 교수님은 이런 표현을 쓰셨어요. 이런 이야기들은 입증의 문제가 아니라 입장의 문제다. 그렇습니다. 이것을 입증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다른 사람을 설득할 수 있는 방법도 없죠. 이건 그냥 나는 이런 입장에 서 있다. 나는 이런 것을 믿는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뿐입니다. 다만 닐 도널드 월시도 처음에 정말 이 소리가 신으로부터의 소리인지 스스로 확신하기 전까지는 당연히 의심을 품었죠. 하지만 이것이 어떻게 내 깊은 곳에서 나오는 진실된 소리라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제가 수업 시간에 종교학 교수님께 들은 세 가지 힌트를 따르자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졌던 생각, 그리고 자신의 경험보다 지금 이렇게 나누는 생각과 경험이 훨씬 더 강렬하다는 느낌이 든다는 것. 두 번째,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한 다른 사람들이 있는가를 찾아봤을 때 그런 사람들이 곳곳에 있다는 것. 세 번째, 역사적으로 나와 비슷한 사례가 있는가를 찾아봤을 때 그런 사례들이 존재한다는 것. 이런 세 가지 힌트로 인해 이런 특별한 경험을 한 사람들은 이러한 생각이 정신착란 증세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보다 진실된 깊은 의식의 소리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똑같은 체험을 하지 않고는 신과 나눈 이야기에 나오는 모든 내용을 다 믿기는 받아들이기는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나누어 드린 이 내용 중에서 간청하지 말라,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라, 그리고 모든 일은 다 저절로 이루어진다고 그저 내려놓고 내맡기고 인도됨을 믿고 내 삶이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음을 그 큰 방향을 믿고 마음 편안히 살아가라 라는 부분만은 제가 가진 평소 생각과 일치하기에 오늘 내용을 나눠드리기로 했습니다.
네, 책을 통해 더 위대한 우리 자신을 만나고자 합니다. 재우의서재, 오늘은 닐 도널드 월시의 신과 나눈 이야기를 나눠드렸는데요. 내용 흥미로우셨다면 이 책을 직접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